오늘 이 세미나를 주최해 주신 김영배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님, 이상 청와대 국토교통비서관 조윤환 문경시장 이영애 대표님께서
도시재생이 새로 진입하는 사람과 오래 살아, 살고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함께 뭔가 이렇게 공존할 수 있는 이런 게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어요. 이제 도시재생이 어, 어젠다로 세팅이 된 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 지역에 정말 주민들이 원하고 그 지역의 주민들의 삶을 바꿀 수 있는 도시재생이 되려면 무엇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초심으로 다시 돌아가서 최선의 노력을 제가 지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영국의 도시재생의 목표입니다. 소득을 개선하고 고용지수를 늘리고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의료를 보급하면서 범죄율을 없애고 하우징을 공급하면서 정주 환경을 개선시키는, 사실은 규제를 기반으로 해서 모든 개발과 재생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행정이 그동안은 도심권에 대해서 직접적인 관리가 단지 규제였다면 이제 지원을 하기 시작했던 게 도시재생이다.
지금 지자체들은 인구 소멸, 지방 소멸 우려가 목전에 다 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어 이제 재생으로 또 도시개발, 도시계획으로 어, 그 이겨나가야 될 텐데, 이제 도시재생을 어, 어, 삼 점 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야 될 텐데 어떤 방향으로 가야 될 것인가.
제안도 좋습니다. 그래서 자유롭게
지역이 바뀌고 지도가 바뀌며 무엇보다도 주민이 중심이 되는 도시재생의 성과를 내야 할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도시재생의 주체자들이 신뢰와 협력으로 폴라리스 북극성처럼 방향을 제시해 주기를 제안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도 문경도 그 문화의 거리라고 있는데 사실 점포가 한 스무 개까지 빌다가 지금 다 차버렸어요. 이게 예, 소프트웨어 운영을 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프로젝트에서 소프트웨어를 보완하는 걸 하는데 예, 그 하는 방법이 어떻게 하는 거예요? 결국은 중간 지원 조직을 좀 강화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은 예, 소프트웨어를 강화해서.
건물 만드는 거는 저는 쉽다고 해서 무엇을 만드는지는 쉽다. 다만 어떻게 활용할 거냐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되고요. 그래서 중간 지원 조직의 중요성을 어, 이렇게 시장님께서 직접 말씀을 해주시니 되게 저도 어, 중간 지원 조직을 지원하는 사람 되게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도시재생 사업이라는 게 소외됐거나 낙후됐거나 제외됐던 지역에 결핍된 것을 해결하기 위한 주거 복지적 차원에서 재생을 했던 게 일 단계라면, 이제는 좀 도시 혁신적인 내용으로 지역의 어떤 컨텐츠를 이루어내고 지역의 어떤 자산화를 이루어가는 그런 내용으로 좀 가게 대응할 수 있는 사업, 지역을 기반으로 하는 여러 가지의 모델이 좀 재편돼야 하지 않느냐.
이거는 인구 감소와 경제 침체, 어쨌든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어, 최소, 그러니까 최, 최후의 방어선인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처럼 도시재생 쪽에서는 어, 어떤 정책이냐 정당이냐 문제가 아니고 국가나 도시를 위해서 계속해서 발전할 수 있는 정책으로 이어나갔으면 좋겠다라는 의견 드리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